お家が見えるね。
달리기 찍는 거야? 와, 되게 멋있어.
ちょっとチョコだね、チョコ。
아, 귀여워.
すごい大きいね。
웃기네. 신나.
なんで小さいんだろうね。赤ちゃんクラスかな。
足って途中から飛ぶんだよ。
맛있어 보이는데 라면은?
네, 면부터 주지.
응.
だえ。
아? 응?
うん。
見たことある？
うん。
本当？
車で。
응? どこ行くの？ 같이 가.
上に飛んだ上にお家が見えるね。
진짜? 좋아.
だって、タッチしてなかった。
비 온다.
아, 도착했다. 비가 많이 온다. 같이 가! 같이 가, 혼자 가지 마! 아, 잘 안 보여. 다 젖었어. 으아. 이구.
그냥 마트만 들렀다가
마트 들렸다가 뭐 시켜 먹자.
그래서 시켜 먹.
힘들어. 아씨, 반대 차선 어떡하지?
그냥 반대로만 달리면 되지.
아, 비까지 오니까 불안하다. 달리고 있는 거 찍는 거야?
음.
어우, 겁내 무서워.
아이고.
어? 왜? 어우, 잠깐만. 운전한 지 몇 분이나 지났지?
한 30분.
30분? 30분이나 됐어?
어.
좀 익숙해진 것 같아. 와. 와, 길이 멋있어! 와, 신기하다. 뭔가 현실 세계가 아닌 것 같아. 와우, 예!
<laughs>
뭐 먹지? 아, 어떡해. 감기인가? 그거를 오늘 정할 수 있어?
비어 있겠네. 근데 먼저 간 사람이 우선이래.
공주마마님 기다렸어.
응.
<laughs> 우와, 엄청 진해 보여. 인삼도 들어있어?
음.
아, 그게 길쭉한 게 인삼이구나.
이거 인삼인 것 같아.
심한가 봐.
음.
야, 맛있다.
면도 줄까?
아이고.
너 물 먹어야지 밥 먹을 수 있어.
맛있어요?
음.
뭐가 엄청 들었어. 이게 또 사골이 들어간 육개장이래.
너 안 좋네?
이거 땡초인가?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음.
으아, 다 먹은 거야?
음.
옳지, 잘했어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헉, 엄청 크다. 움직여. 막걸리. 이거 살까? 야, 옛날 과자가 제일 커.
입니다. 김홍영이었습니다.
제일 어려운 길.
우리의 맑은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최상층이야?
어.
오, 들어가자. 막걸리. 아이고, 궁금했는데. 골뱅이들. 로미짱 과자랑 선크림, 젤리, 로미짱 채소, 다시다, 조개 맛이라고 합니다. 로미짱 김을 너무 좋아해서 가져오긴 했는데 부족할까봐 또 샀어요. 이거는 짜요짜요라고 해서 짜먹는 요구르트. 그리고 핵불닭 소스, 커피, 하나산 소주 21도인가 그거랑 17도가 있는데 약한 걸로 2개 샀습니다. 커피랑 같이 먹을 과자도 샀고요. 어깨차. 왜 어떡할까나? 삼다수, 물수통, 한국 맥주 카스. 이거는 남편이 고른 맥주들입니다. 여기는 현관입니다. 세탁기도 있고요. 아, 세제 갖고 온 거 깜빡했다. 욕실이랑 화장실입니다. 지금 남편이 씻고 있어요. 여기는 세면대. 아이고, 깜짝이야. 수건이랑 이렇게 인원수대로 놓여져 있고요. 여기는 옷장도 이렇게 커서 좋더라고요. 여기는 부엌. 가스는 없어요. 아마 안전상의 문제로 치운 것 같아요. 여기 수납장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장기로 머물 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식탁. 여기는 좀 약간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다시 이로가.
이로가 스티키. 쌍둥이집은 인기가 너무 많은 곳인데 예약 없이는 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아, 닭발. 내 귤 깠어. 아이고. 짜자잔. 와, 양 엄청 많은데.
이게 뭐야?
응? 뭐가?
이거 조스토 준 거야?
아니야, 그건 전복이야.
아, 놀래. <laughs> 나 그러니까 이상해가지고. <laughs> 뭔가 가까운 것 같은데도.
원래 시장?
아니, 제주도가.
제주도.
해외 치고는 제일 가깝다.
그래도 느긋하게 4박 5일이니까 뭔가 여유는 있다.
몰라.
어! 왜 이렇게 웃겨? 고생했습니다. 건배.
飲みやすい。
맛있다. 이 표지가 쓸렸어. 떡볶이 먼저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어. 대박.
네.
진짜 맛있다.
귀여워.
ここうさぎのお家だよ。
うさぎのお家？
うん。
うさぎちゃん。じゃあ、行ってみようか。ここは誰のお家ですか？
ここはジャムおじさんのお家。
ジャムおじちゃん。パン工場なんだね。 계란찜 맛있겠다. 해산물이 엄청.
何色だよ。